자, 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생 한마디 코스닥 투매 이제 투매가 이제 1차 정도 투매가 나왔다가 830까지 반등이 예상이 됩니다. 자, 지수 뭐 잠깐 보시면 이 1월달, 2월달 저점까지 지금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떨어졌다가 자, 보시면은 자, 여기까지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라인까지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이 RSI하고 stochastic 요거 이제 계속 이야기 드리는데, 이 stochastic이 이렇게 보조 지표들을 이렇게 이제 20 이하로 빠졌을 때를 잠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네모를 치고 있는데요. 이 빨간색 네모 자리에서는 길게 보면은 항상 이렇게 저점이 나왔다는 거를 거의 뭐 확률적으로 거의 정확합니다. 그죠? 여기에다가 이제 RSI나 이격도를 이제 같이 첨부해서 보면은 거의 저점이 다가왔다, 이렇게 보여지고, 여기에서 이제 undershooting이 만약에 투매죠, 반대매매 나오는 거, 그게 나오면은 이제 한 780까지 떨어질 수 있는데, 오히려 이제 거기가 이제 완전 최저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거기에서 더 떨어지는 경우가 이제 IMF입니다. IMF, 금융위기, 코로나 그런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대외 악재적으로 뭐 크게 떨어지는 어떤 그런 게 없으면 지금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PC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도 잘 나왔고, 이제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변수가 되지는 않는 것 같고요. 않는 것 같고, 이제 거의 뭐 옛날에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전쟁할 때처럼 소비자 물가 지수가 8%, 9% 이렇게 오르지는 않습니다. 오르지 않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적, 이런 어떤 정상적인 어떤 시스템이 발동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수가 뭐 대외 악재, 급격한 악재로 급락할 일은 없다. 그리고 지금 거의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한번 볼게요. 포트. 자, 잠깐 한번 보시면 이제 화성 데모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화성밸브, 그 다음 대웅제약, 그 다음에 동구바이오제약, 네이처셀 이렇게 있는데요. 자, 먼저 화성밸브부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성밸브. 화성밸브는 오늘 이제 그 뭡니까? 대왕고래 테마주라 그러죠. 한국가스공사 하고 밸브 관련주들, 한선엔지니어링, 화성밸브 이런 게 올랐는데, 지금 2차 목표가가 아쉽게 한 38% 걸어놨는데 지금 한 30원 차이로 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1차 목표가는 뭐 대충 한 10% 걸었는데 1차 목표가는 뭐 하루 만에 달성이 되었고, 2차 목표가를 이제 여기에서 이제 30원 차이로 안 됐는데 자, 일단 가스공사도 사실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지금 포트에는 있습니다. 포트에는 있는데, 자, 가스공사가 지금 이게, 여기에서 이제 가스공사는 이제 지난달에 수익이 많이 났던 종목이고, 지금 이 한국가스공사가 지금 이제 이 대왕고래 사실 1등주입니다. 1등주고, 이 종목이 이제 반등이 오늘 갭을 크게 띄우고 반등이 나왔고, 그래서 이제 밸브 관련 종목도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밸브 관련 종목들도 이제 올라가는데 화성밸브가 밸브 관련 종목 중에서는 1등으로 지금 치고 가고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이 네모친 자리에서 제가 7월 18일 날 매수를 했는데 이렇게 바로 갔습니다. 그래서 2차 목표가는 달성이 안 됐는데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데모라는 종목인데요. 이 데모, 오늘 이제 트럼프 관련주들은 좀 마이너스 좀 많이 나가고 좀 쉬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 데모는 지금 제가 이제 공개 방송에서 이야기 드렸듯이 지금 얼마 떨어졌어요? 마이너스 1.2%밖에 안 떨어졌거든요. 지금 단일가 걸려가지고 지금 3일째 단일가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단일가가 진행이 될 때 지금 계속 양봉을 3일 연속 양봉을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얘가 과연 내일 단일가 풀릴 때 어떻게 올려칠지가 무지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SG 잠깐 보면 이 SG가 지금 트럼프 1등인데 이 SG도 여기죠. 요 네모친 구간에서 있잖아요. 이 단일가가 걸린 종목이에요. 그래서 3일 동안 단일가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 이 SG가 단일가 걸리는 3일 동안 어떻게 갔냐면 이렇게 갔습니다. 여기서 급등 나오고, 예, 여기서 단일가 걸렸어요. 그죠? 예, 여기서 단일가가 걸리고 요렇게 올라갔습니다. 예, 지금 차트가 잘 안 나오는데, 자, 그죠? 요렇게 올라갔어요. 자, 요렇게 올라갔다가, 그죠? 요렇게 올라갔다가 단일가 풀리자마자, 예, 단일가가 풀리자마자 여기서 어떻게 됐냐면 급등이 이렇게 1등, 이렇게 급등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데모가 지금 이게 단일가가 풀리면 무지 기대가 됩니다. 1등입니다. 단일가가 이 진행 중에 음봉이 하나도 안 떨어지고 아주 가볍게 지금 양봉 뽑아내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데모 지켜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동구바이오제약 잠깐 볼게요. 자, 동구바이오제약 이거는, 예. 자, 동구바이오제약 이거는 제가 공개방송에서도 이제 누를 때 한번 잡아보자 그 얘기를 좀 들었는데, 동구바이오제약가 이제 급등할 때 들어갔어요. 이렇게 급등할 때 들어가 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서 급등할 때 들어갔죠. 여기서 급등할 때 들어갔다가 여기, 자, 여기서 이제 자, 그죠? 여기서 떨어졌죠, 그죠? 여기서 단기 저점 부근이 여기서 안 됩니다, 그죠? 자, 여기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예, 신규 종목 바로 이야기 좀 해볼게요. 자, 신규 종목은 제가 좀 이야기를 해보면, 자, 지금 신규 종목은 지금 현재가부터 지금 몇 프로가 올랐냐면 좀 뭐 오늘은 많이 급등한 종목 아닙니다. 뭐 20%짜리 <laughs> 급등한 종목 아니고 한 10%대 상승이, 자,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인데, 지금 이제 컴퓨터가 또 잘 안 열려 가지고 제가 한번, 자, 한번, 지금 됐네요, 그죠? 자, 워트라는 종목이고요. 15,860원에 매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트는 사실은 여기서 이제 제가 한번 매매를 한번 했던 종목이에요. 자, 매매를 한번 했던 종목인데 여기서 한번 했죠. 자, 요 장대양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이제 1차 목표가가 달성됐어요. 1차 목표가가 달성이 되었다가 이제 내려가고 있는 종목이고, 자, 이 보시면은 이제 준비는 자료 잠깐 보시고 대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는 자료 잠깐 보시면 워트는 이제 한번 이야기 드렸는데 이거는 어떤 종목이냐면, 자, 삼성, 그러니까 외국이 그 독과점으로 지정되고 있는 이 THC 장비라고 있습니다. 이 TH 장비라는 거는 뭐냐면 초정밀 온습도 제어 장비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장비가 원래는 저기 뭐야, 이 외국에, 특히 일본에 독과점되어 있는 장비예요. 그거를 이제 이 워트가 국산화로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개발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와중에 삼성전자하고 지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HBM 장비를 엔비디아에 납품하려고 가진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죠? 오늘 또 YC라는 종목도 또 급등이 나오고 있고, 자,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 중에서 오늘 이제 올라가고 있는 게 YC하고 뭐 DI하고 이런 종목들밖에 없어가지고 좀 약하긴 한데, 그 중에서 이제 워트라는 종목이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워트라는 종목은 이제 냉각, 액침 냉각 시스템 쪽으로도 또 관련이 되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액침 냉각 쪽 종목들은 지금 뭐 KN솔 같은 거나 뭐 이런 종목들이 있죠. KN솔하고 뭐 GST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자, 어쨌든 이 오늘 워트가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글로벌 THC 시장 추정 규모는 이렇게 상당히 뭐 2,200억으로 계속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 자료 한번 보시면, 실적은 사실은 좀 이 워트가 좀 변변치는 않아요. 변변치가 않아가지고 200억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 그래서 이제 워트 차트를 이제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워트 차트는 이제 이렇게 장대양봉 났다가 뺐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요런 차트가 N자 패턴으로 그래가지고 21선 위에서 올랐으면 괜찮다 제가 그랬거든요. 자, 그래서 21선 위로 지금 일단 올랐었습니다. 약간 이제 누운 상태로 좀 올랐는데, 누운 상태라는 거는 여기 이 앞쪽 고점하고 여기 고점하고 이 박스권 기간이 약간 좀 짧아요. 지금 현재로 짧기 때문에 조금 더 뺐다가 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고, 여기서 이제 뉴스가 나오면 이제 바로 올려칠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겠나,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YC부터 시작해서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 일부 지금 삼성전자 value chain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반도체는 최근에 사실 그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해서는 조금 소외가 돼 있었는데요. 지금 최근에 이제 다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미 대선 결과에 따라서 지금 반도체 어떻게 흐름이 결정될지 해리스와 트럼프 관련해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트럼프 이제 관세, 중국의 관세 한 10% 이상 또 매긴다, 그제 그런 소식에 투자 심리가 냉각이 되었죠. 반도체가 냉각이 되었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지금 상대 쌍두마차를 할 수 있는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또 일부 종목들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가면서 서로 이제 2차 전지는 좀 내놓은 자식처럼 그래 돼버렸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이제 땡기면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제약바이오 둘 중에 동시에 땡기기에는 지금 코스닥 자금이 없고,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또 떨어지면은 뭐 시소처럼 반도체 종목이 오르고, 사실 오늘 반도체 종목이 오르는 종목은 몇 개밖에 없는데, 이렇게 제약바이오가 떨어지면 반도체 종목이 또 후발주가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그래서 오늘 먼저 치고 나가는, 선두로 먼저 치고 나가는 종목을 먼저 한번 선점해 보자, 그 얘기를 좀 드려보고 싶고요. 미 대선 결과에 따른 어떤 악재, 반도체들의 악재 반영은 지금 충분히 다 됐다, 이렇게 좀 이야기 드려보겠고, 이제부터는 국내 시장에서의 어떤 주도 섹터로서의 어떤 면모를 또 제약바이오주가 내려갈 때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얘기 코스닥에서 이야기 드렸듯이 코스닥이 반등이 나올 때 지금 어떤 섹터가 반등이 나올 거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약바이오 종목보다는 이제는 반도체 종목 위주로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전략 1차 목표가 좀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17,500원을 1차 목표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차 목표가는 22,300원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손절은 12,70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5시에 또 돌파매매 공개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워트라는 종목도 자세하게 또 이야기 드릴 테니까 많이들 오셔가지고 돌파매매, 또 섹터 돌파매매입니다. 잘 한번 공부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